자, take one. Take one이 뭐야? Take one이 병신. 우엉차. 우엉차. 자, 이 세팅을 좀 이쁘게 해야겠다. 제가 봉투에 담아놨는데 봉투 안 이쁘잖아. 이렇게 봉투에 담아놨는데 안 이쁘잖아. 제가 그때 우엉 한 단 썼는데 한 단을 더 제가 썼어. 그 이후로. 이렇게. 자, Testing ABC, testing ABC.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린디입니다. 자, 우엉차. 저번에 말렸죠? DSLR 설치 안 했다. 망할. 됐어. 잠깐만요. 금방 끝나. DSLR. 아, 씨발. 됐어, 됐어, 됐어. 진짜 됐어. 잠깐만. 오케이. 자, 우엉차. 저번에 우엉차 말렸죠? 저번에 우엉 말렸었던 게 이렇게 된 건데, 제가 햇빛이 약해지더라고. 그래서 한번 말린 것도 있고 에어프라이기에 말린 것도 있거든요. 건조기를 써도 되는데 에어프라이기로 한 게 좀 더 간단해 보여서, 간단하고 쉬워 보여서 에어프라이기로 말렸어요. 이게 바로 에어프라이기로 말린 거예요. 보면은 확실히 햇빛이 약해서 그런지 잘 건조 안 되고 이렇게 흐물흐물해. 그쵸? 근데 에어프라이기로 말린 거는 빡 하고 뽀사져요. 건조해가지고 뽀사져요. 진짜 언어 체계 참. <laughs> 아무튼 그래서 에어프라이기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그 햇빛으로 하는 게 확실히 햇빛이 세다면은 햇빛으로 하는 거가 좋긴 하겠는데 솔직히 감성 말고는 없는 것 같아요. 중금속도 포함될 거 아니야. 그러면 이제 철분도 챙기네. 럭키비키. 아니에요. <laughs> 중금속 겁나 많지 우리나라에. 자, 아무튼 이거 치우고 얘를 그래서 잠깐만, 항상 불안해. 지금 작동 잘 하고 있나? 작동을 하고 있네. 그래서 이게 에어프라이어로 말리고 로스팅도 에어프라이어로 끝났어요. 로스팅을 해야 되는데 프라이팬으로 로스팅을 할까 뭘로 할까 하다가 로스팅도 에어프라이어로 했어요. 굉장히 간단해요 생각보다. 일단 에어프라이어로 말리는 법은 그냥 저도 블로그 찾아봤는데 내가 어떻게 했더라? 그 70도로 앞뒤 뒤집어 가면서 2시간 동안 말려줬어요. 그리고 로스팅은 방금 막 끝냈거든요. 로스팅은 160도로 10분 동안 뒤집어 가면서, 잘못 말했다. 160도로 5분 동안 뒤집어 가면서 말렸어요. 로스팅을 했어요. 120도로 10분 동안 로스팅을 했어요. 이것도 찍어야 되나? <laughs> 그래야겠죠? 아휴, 학교였으면 후배 시켰는데. <laughs> 바싹 말랐어. 마르니까 확실히 향이 변해요. 향이 막 달달하게 변해. 향이 좋아져. 마르니까. 고소한 향하고 단 향이 엄청 세져요. 아마 이걸로 쓴 게 좀 많이 죽지 않았을까? 아닌가? 오히려 로스팅 했으니까 더 써질려나? 모르겠다. 자, 이제 일단 이 우엉차 효능 저번에 얘기 안 했거든요. 제가 대본을 그 뒤에 만들어서. <clears throat> 자, 작중에는 설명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손질한 우엉 뿌리로 우려낸 차입니다. 천연 항생제입니다. 게임에서는 항생제 대신에 사용하는 약초인데 얘가 실제로 시끄러 씨발. 창문 닫아야겠다. 또 개더워지겠지?
씨발. 퍼킹 커튼. 아, 이 커튼 씨부랄 거. 돼지 같은 사람이었어. 그 우리나라 운전을 업으로 삼는 새끼들이 운전을 제일 못해. 리얼. 운전을 업으로 삼으면서 운전을 제일 못해. 그래서 차 좋아하는 놈이랑 같이 여행 가면은, 차 좋아하는 놈이랑 같이 여행 가면 진짜 계속 감탄해. 야, 운전 개 잘한다. 운전 진짜 매너 있게 한다면서. 쪽팔려야 돼요. 독일 아우토반이 그렇게 쩐다는데. 그래서 나중에 독일 차 타고 한번 여행 갈 생각 있어요. 친구 놈이랑. 아, 그냥 컨셉 버리고 스튜디오 갖고 갈까? <laughs> 개 유치네. 지금 컨셉 때문에 베란다에서 하는 거잖아. 아무튼 됐어? 됐지? 뭐 없지 이제. 그래. 대본. 벌써 덥다. 이게 게임에서는 항생제 대신 썼는데 실제로 그 동양권에서도 얘를 소염제로 썼대요. 실제로 막 균 같은 거 막 죽이고 그런데 얘가. 그러다 보니까 이게 세잖아. 그래서 사람에 따라서는 이제 막 설사를 하거나 복통을 하거나 하면 이상하잖아. 설사를 하거나 복통이 생기거나 아니면 막 아무튼 몸에 안 맞을 수도 있대. 조심해야 된대요. 저도 저번에 생으로 한번 먹었잖아요. 먹으니까 뭔가 막 따갑고 그렇더라고. 뭔가 우리가 보통 먹는 우엉들 거의 다 생각해보면 조림으로 하거나 절이잖아. 아마 그 이유인가? 개가 또 짖네? <laughs> 아무튼 저 개 또 짖네. 씨발. 아, 스튜디오 갈 거 갈까? 컨셉 줄까? 거기 조명이 4개인데.
아무튼 뭐 있어요? 바로 이제 타야죠. 차. 아무튼 저도 이제 간 수치도 높아진대 조심해야 된대. 그래서 저도 소량만 마시려고요. 그래서 차를 타는 방법, 그건 딱히 막 중요한 건 아닌가 봐. 그냥 뜨거운 물에다가 대충 넣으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뜨거운 물 갖고 올게요. 녹화를 잠깐 끝. 넌 멈추자. Take two. 네, 뜨거운 물 갖고 왔다. 얘 따르는 것도 찍어야 되네. 생각해보니까. 여기가 가운데니까 이렇게 해서 초점 좀 내려. 더 내려. 이렇게 합시다. 따라 볼게요. 중요한 건 아닌데 그냥 참고 하고 싶으면 하는 거니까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물 500ml에 저거 그냥 한 움큼 넣을 거거든요. 딱히 레시피가 없더라고. 또 개가 짖네. 아니 개 짖는데 계속 쳐다보고 있더라고 저 주인 보니까. 싸패야 싸패. 여기에 그냥 뭉탱이 다 넣어버려. <laughs> 귀찮아. 하고 뚜껑 닫고 기다리겠습니다. 벌써 노래진다. 오, 벌써 노래져. 오, 오, 막 뭔가 색소가 분출하는 것 같아. 이게, 뭐야. 벌써 노래졌어. 한 5분 정도 우릴게요. 5분 정도.
이거 하면 자작나무, 영지버섯, 그리고 커피 남았어요. 커피는 살짝 빡세 하기. 왜냐면 로스팅을 후라이팬으로 할 거야. 그리고 갈기도 해야 돼. 좀 빡세. 또 개가 짖네. 우리 집 개새끼도 보여드릴까. 와, 지금 엄청 생노래요. 우리 집 개 엑스도 보여드림. 지금 컨텐츠 할 때 이렇게 다 깔아놓고 해요. <laughs> 야, 나가. 지금 창문도 닫아놔서 개 더운데 왜 여기 있는 거야? 방금 억까 갔다 와가지고 더러워. 어젯밤에 계속 자더니 뭐 아직도 쿨한데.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이게 눈이 빨개요. 계속 이러고 있어요. 내가 여기서 편집하고 있으면 방송 세팅 그대로 돼 있네. 지금 DSLR로 찍고 있어서 지금 우리는 장면은 이걸로 대체될 거거든요. 근데 아직도 5분이 안 지났다.
동생년 또 씨발 뭐 사고 친다. 쾅쾅거린다 씨. 개 때리고 싶네. 왜 행동할 때 쾅쾅할까? 예를 들어 컵 내려놓을 때 살살 내려놔야 되잖아. 그걸 쾅 내려놔. 그리고 지금 30초만 더. 30초만 더. 30초만 더. 단 향이 난다. 달아, 향이. 굉장히 향이 달아요. 됐어. 일부러 빼는 연출한 거야, 방금. <laughs> 그리고 색이 완전 노랗죠? 생 노랗죠? 이게 아까 살짝 화면에 보였는데 사실 이게 로스팅을 덜 하면 이렇게 초록색 빛이 나요. 사실 얘도 로스팅 좀 돼가지고 덜 초록색인데 초래! 제 눈에는 이게 초록색으로 보이거든요, 지금. 그렇게 로스팅을 덜 하면 초록색 물이 나오고 로스팅을 잘하면 이렇게 생노란 물이 나와요. 자, 이제 이거 쏟겠다. 졌다 놔야지. 그러면 이제 따라야지. 따르는 것도 찍어야 돼. 이렇게 해갖고 초점 잡고 마시기 전에 썸네일 찍는 거 이번엔 까먹으면 안 된다. 진짜 저번에 썸네일 없어가지고 개 패고 싶었는데 내 스스로를 <laughs> 멍청이. 오케이, 이렇게 하고. 향 진짜 좋아요. 근데 장난 안 치고. 가까이서 맡으니까 이 향을 뭐라 부르지? 나 이 향 아는데? 한약? 이만큼만 따르자.
됐어. 죄송합니다. 썸네일 좀 찍을게요. 썸네일 어디였어? 여기 있다. 썸네일 좀. 마시기 전에 썸네일 좀. 저번에 안 찍고 그냥 갔더니 많이 곤란곤란해가지고 자기적인 배치 좀 할게요. 자, 이거 여기다 놓고 누가 여기다 먹어. 이거 뭔가 있어 보이게 뭉쳐놓고 차 여기다 놓고. 안 이쁜가? 이렇게 할까? 이게 요 정면에서 보면 개별로인데 옆에서 보면 좀 멋있거든? <laughs> 옆에서 보면 좀 그럴듯하거든? 아, 저 개는 계속 짖네. 주인이 진짜 저 근데 학대임. 아, 썸네일이 안 예뻐. 저 개가 문제야. 아무 죄 없어 쟤는. 곧 끝나. 곧 끝나. 진짜. 그렇지. 썸네일. 좋아요. 됐어. 아, 힘들다. 향부터 볼게요. 아, 나 분명히 이 향을 알고 있는데 굉장히 아무튼 한약재 향이 나요. 뭐 그렇겠죠. 동양에선 약재로 쓰였으니까 실제로. 서양에선 그냥 잡초래. 처치 불가능한 잡초래요. 향이 한약재고 굉장히 독특한 향인데 싫지는 않다. 멀리서 맡으면 은은한 단향으로만 느껴져요. 마셔볼게요.
중간문 닫고 있는 중. 동생년 개 시끄럽게 해가지고. 쓰다. 쓴데 싫은 쓴맛은 아니야. 우리 커피, 아, 또 저 개 진짜. <laughs> 기다릴게요. 저 초딩 한 명 빡쳐가지고 개한테 싸움 걸고 있어. 들려요? 나도 어렸을 때 저랬는데. 개 소리 많이 내잖아. 초등학교 때. 아, 그랬는데. 친구 막 그 놀 때, 뭐, 철수라고 할게요. 철수야, 놀자 할 때. 그럴 때 개소리 내고 그랬었는데, 애들이랑. 아, 근데 가끔 리얼하게 내는 애 있어. 막 혼심을 다해서 내는 애 있어. 막 우리 막, 막, 막 이렇게 할 때 막 혼자 막 치와와처럼 이런 소리 내는 애도 있어. 아이고, 그땐 그랬는데. 일단 맛은 보리차만큼이나 거부감 없는 맛이고 그냥 들어가고, 이 쓴맛도 전혀 불쾌하지 않거든요. 맛이 생각보다 좋네. 나 이게 생으로 먹었을 때 굉장히 맛없었어요. 저는 진짜 별로였어. 근데 이렇게 덮어가지고 로스팅 해가지고 마시니까 굉장히 좋네요. 아, 이거 많이 마시면 안 된다 했다. 이게 절반만 마셔야겠다, 일부러. 남은 거 동생년 줘야지. 아, 그리고 그 맨 처음에 생 우엉 먹었을 때 간질간질? 따갑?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얘는 없다. 로스팅하면서 그런 성분이 다 죽어서 그런가? 모르겠어요. 이게 좋네요. 근데 이게 영상이 아마 한 차 한 개당 2분에서 3분만 나올 거야. 빠르게 빠르게 갈 거여서 제가 지금 멘트 치는 거 거의 한 10%도 안 나갈 거예요. 덥다. 문 열어야지. 지금 지구 좆됐어. 지금 9월 말인데 지금 이 날씨야. 지금 지구 좆됐어 진짜로.
아, 더워. 지금 가뜩이나 더운데 이 뜨거운 거 마시니까 더 더워. 여기까지 마십시다. 일부러. 일부러. 왜냐면 초반에 마셨을 때 그 따갑고 간지러운 그 느낌 때문에 많이 마시면 혹시나 몸에 안 맞는 사람인가 싶어서 불안하니까 여기까지만 마시려고 했는데 손이 가네요. 그만큼 맛있다는 거죠. 아, 맛 있어. 장난 안 치고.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Over and out. 이거 여기까지고 내일은 아마, 아, 근데 자작나무 주문한 게 아직도 안 오네. <laughs> 걔만 오면 다 모이는데. 아무튼 진짜 여기까지 끝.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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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